늘 후원하는 걸 좋아해서 제가 전철역이었던 것 같아요. 10년 더 됐죠. 제가 아주 어릴 때, 아가씨 때 했던 것 같아요. 모든 그런 후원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인권도 인권이지만 저의 그 기본 마인드는 사랑인 것 같아요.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는. 그러면 안 되죠. 우리가 그들을 도와야죠. 관심 가져야죠. 끝까지. 네, 너무 그런데 세상이 다 선해지고 악한 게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렇지만 그래서 계속 관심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것을 다 없애야겠다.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죽는 그날까지 불가능할 수 있죠. 불가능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살아있는 날 동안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엠네스티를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엠네스티를 지지하고 후원하고 있습니다. 무엇이 더 급하다, 무엇이 더 우선되어야 된다. 이거는 또 토론의 가치가 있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권에 대해서 활동하고 있는 이 엠네스티라는 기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진심으로. 네. 네.